오늘 또 황사가 심한 것 같은데요. 뿌였는데. 여기가 건대역 쪽이고요. 이 앞쪽이 중곡역, 오른쪽이 SK아파트, 저기 서울숲이 보이네요. 서울숲이 보이고 그 왼쪽에 있는 게, 그 앞쪽에 있는 게 이게 뭐지? 모르겠네. 저쪽에 남산도 보이고요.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중곡동입니다. 중곡동이고 저쪽이 의료복합센터고요. 이쪽이 용마산역. 지금 아파트가 세 동인가? 크레인이 세 동 서 있네요. 지금 한 20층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. 저쪽이 북한산 쪽이고요. 아, 미세먼지 엄청 심합니다. 아유, 잘 올라가네. 오, 잘 가네.
코로나 때문에 방에만 있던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. 아, 이 암벽 엄청나네. 이 위쪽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저쪽에 계단이 있습니다. 계단. 원래 저 건너 쪽으로 가면 팔각정이 있거든요. 그 코스로 주로 많이 올라가죠. 그런데 이게 얼마 전에 이걸 작년인가 만들어 가지고 중랑 둘레길.
아니, 이런 데가 둘레길이래. 둘레길이라고 써 있어. 아니, 우리 아들이 그래. 엄마 이렇게 이렇게 가는 데 있다 그래. 이거 이 둘레길이냐? 아유, 우리 집 같은 데가 여기가 막 바로 줄 뻔했는데.
수가 없는 거예요. 네. 땅 지분점이다. 그러니까. 여기 완전 낭돌이입니다. 오늘 바람이 심하네요. 여기 계단이 한 500계단 될 것 같은데요. 하늘공원보다 더 높을 것 같은데. 저 밑에 지금 사람이 가고 있고요. 저쪽이 중공, 아니다, 용마산역 쪽이고요. 저 보이는 게 중랑천이고요.
아, 이 소나무 멋있네요. 이게 한 그루, 여기 한 그루고, 저기 한 그루. 1955년 7월 2일 뭐야? 정건우, 정진우? 1955년이면 6.25 끝나고 2년 전이네요. 1953년에 전쟁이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여기도 소나무 세 그루 있는데 멋있네요. 이 길로 쭉 가면은 청량리역입니다. 청량리 지금 한참 개발 중이고요. 69층이 들어온다 그러네요. 여기서 한 2km? 2km 지점에 청량리역이 있습니다. 2km 지점에 중곡역에 태양광을 한 얼마 설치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태양광 발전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. 오른쪽에 한 군데 있고, 한 군데 보이고, 두 군데, 오른쪽에 두 군데 보이고, 이쪽에는 태양광 한 대가 별로 없네요. 중곡동은.